아니에요.
가봅시다. 언니는 지금 앉아서 시작되는 게 이 아랫배의 통증을 줘요. 아랫배의 통증을 준다는 것은 이 부인과 질환으로 언니는 난을 겪는다 그래요.
아, 네.
예, 아랫배 지금 통증을 아까부터 주기 시작했어. 여기 앉자마자.
오,
그러면 이 언니의 기가 저한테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병증을 다스리느냐부터 언니는 얘기가 나오네요.
어,
그러면 요 아랫배 부인과 질환 쪽으로 언니는 검사를 철저하게 하고 가세요.
철저하게.
철저하게. 등한시하면 안 돼요.
네.
자궁 쪽을 다스리고 가라 하시네요. 언니는 전생에서 애를 낳다가 애가 잘못되느냐 내가 잘못되느냐 라는 기로에 서 있던 전생이 있다 그래요. 옛날에는 애 낳는 게 어려웠었어요. 그죠? 애가 잘못 거꾸로 들어서게 되면은 지금처럼 뭐 돌려서 뭐 난다거나 그런 의학기술이 발달이 안 됐었잖아요. 그래서 애가 잘못되느냐 내가 잘못되느냐 그런 전생이 있대요. 그래서 굉장히 자궁을 많이 상했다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생이 끌고 온 기운은 언니는 자궁을 잘 다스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결혼을 해서 부부관계나라든지 아이를 낳는 거에 대해서 수월해야 되겠죠. 어려움을 겪게 되면 안 되겠죠.
그죠.
자궁 얘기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음,
그럼 언니는 전생에서 애를 낳다가 애가 잘못될 수가 있고 내가 잘못될 수 있다 그랬죠? 그럼 이 생에 끌고 오는 기운은 그러면은 내가 아이가 잘못된다는 것은 뭐 사산이라는 것도 있겠지만은 유산이라는 것도 나옵니다.
네.
어렵게 임신을 했다가도 쉽게 잃어버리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 언니한테는. 언니는 배우자의 궁이 약해요. 결혼을 하시게 되면 배우자의 궁이 약합니다. 언니는 가택궁을 그리시는데 언니는 재혼의 기운이 있어요.
음,
애인 있어요? 애인은 있으나 배우자의 상대는 아닌가 보다.
음,
결혼까지 이어지지는 않나 봐요. 지금 왜 애인이 있는데 배우자의 기운이 약하다라고 표현이 나왔죠? 그럼 지금 현실적으로 만나는 애인은 내 배우자의 기운은 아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재혼의 기운이 있습니다. 결혼을 해도 이혼의 그러한 경험을 하셔야 돼요. 대문이 언니는 두 개가 달립니다. 이혼하고 재혼하는 대문이 두 개. 언니는 결혼의 기운은 강하게 들어오는 때가 35이에요.
아,
강하게 들어오는 나이가 35이에요. 네.
그때 만나는 사람.
그 전에 결혼을 하게 되면 언니는 그 전에 이혼을 합니다. 참으세요. 35까지. 언니는 전생에서요, 남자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애를 낳던 그 전생은 여자예요. 근데 전생에 한 번을 또 다시 윤회를 할 때 남자의 기운이 강하다 그래요. 남자로서 무엇을 해먹고 살았냐면요. 책을 이렇게 관리하는 거 있죠.
네. 사서 같은.
사서 같은 그러한 것을 책을 관리를 잘했다 그래요.
음,
그러면 책도 무지하게 많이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러한 곳에 지식이 있어야 이 책이 어디 있고 어디 있고 하는 거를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전생에 내가 이것이 업이었다 그래요.
어,
이 생에 와서 책 읽기 좋아합니까?
네.
그죠?
좋아해요, 네.
네, 책이 항상 내 옆에 전생부터 함께 있었던 거예요, 언니는요.
어,
예, 책 속에서 지혜를 얻는다 그래요. 지식을 얻고 지혜의 보고죠, 책이.
맞아요.
그래서 내 인생에서는 책을 손에서 놓을 수가 없다. 요즘에는 뭐 이렇게 책을 이렇게 침발라가서 뭐 보는 것도 있겠지만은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오디오북이니 뭐니 해가지고 많이 읽죠.
핸드폰으로도, 네.
그죠? 그런 거 구독해서 읽나요?
네.
그죠? 그렇게까지 언니는 책을 항상 내 옆에 둬야 돼. 그게 전생에 남자로서 윤회를 할 때 그 업이에요.
음,
그게.
현명해요. 나는 똑똑하고 현명해요. 그러나 나한테 부족한 거는 가택궁이에요.
음,
언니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이러한 현실을 알게 돼 있잖아요.
네,
내 삶에 이 가택궁을 튼실하게 하는 그런 기운으로 변화를 시켜주세요. 그러면 대문이 두 개가 달릴 이유가 없게 만드는 것 또한 본인의 몫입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35. 35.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은 그건 아니라는 건가요?
그치. 배우자의 기운이 아니라는 거지.
음,
결혼 얘기 나와요?
아직은 나이가 서로 어려서 말만 나오긴 하는데 아직 준비된 게 서로 없어가지고.
응. 응. 아니야. 응. 그렇게만 알고 가. 그러면 돼.
슬프네요.
응?
슬프네요.
사랑은 하는데. 응.
네,
지금은 사랑이 나중에 독이 되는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언니는 두 개를 달 수 있는 기운을 끌고 온 거지. 전생에 이렇게 책을 관리하는 사서의 업이었을 때에는 그냥 먹고 살만 했습니다. 그 전생에서는요. 아무한테나 책을 맡기지 않죠. 그 비싸고 귀한 책을. 그죠? 이때는 먹고 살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업은 전생에서 일찌감치 시작이 됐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 자리에 또 올라야지만 그걸 내가 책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4세 때부터 이 업은 시작이 됐다. 전생에서.
어,
그래서 내가 24세 때부터 녹을 먹으면서 그걸 업을 했을 거 아니에요. 전생에. 이 애 낳다가 그거는 뭐 끌고 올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네.
그지? 그 기운은 안 끌고 와야 되는 거야.
그죠, 네.
버리고 와야 되는 거야.
네.
근데 요때의 업을 끌고 와야 되는 거예요. 나는 끌고 왔습니다.
네.
끌고 와서 문서의 관리.
음,
책을 많이 읽었으니까 언니는 이 책을 많이 읽은 거를 이용을 해서 남에게 가르침, 그런 거를 줄 수 있는 업이 이생의 업입니다.
아,
언니는.
지금 공무원 준비하고 있는데, 그냥 일반 사무직이거든요.
그렇지. 잘 좋은 거야.
사무직이거나 아니면 교육 행정직이라고 학교에서 행정 업무하는 그런 것도 해당이 되는 건가요?
해당이 되죠. 네.
<laughs> 네.
언니는 그 기운이 있는 거예요. 끌고 온 기운이에요.
아,
전생에 녹을 먹으면서, 나라의 녹을 먹으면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그 귀한 책을 아무한테나 안 맡긴다 그랬잖아요.
네. 아, 녹을, 나라의 녹이, 아, 네네네. 아, 네.
동네에서 뭐, 왜 저기 뭐야 그런 그 있잖아, 뭐 영화 같은 거. 뭐였었어? 이상한 책 그 하는 거 영화 있었잖아.
아, 네네네네네네.
왜? 그 영화 알죠? 뭔 얘기지?
예, 예, 예. 예.
그런 사서 그런 책이 아니라 나라에서 녹을 먹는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책이 아니라 나라에서. 아,
그 기운을 끌고 왔다는 거예요. 언니는. 내년. 내년 경자년에 언니는 얻는다? 이룰 수 있다. 라는 기운을 내년에 발휘를 하네요.
내년이.
예.
음.
뜻하는 바를 내년 경자년에는 언니는 이룰 수 있대요. 뜻하는 바를 이루니까 결혼 얘기가 나오겠구나. 그지? 어떡하나?
지금 근데 만나고 있으면서도 약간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좀 남자가 우직한 면이 있어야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이제 기댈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내가 품어줘야 돼.
근데 예, 내가 품어주는 것도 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사람한테 관심이 많은 사람이어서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네.
아하. 아하. 그럼 맨날 밖으로 나가야 돼.
그래서 지금 외교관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하.
그래가지고.
아하. 그래?
근데 사람, 근데 언제 시험 볼지 몰라서.
맨날 밖으로 나가야 된다?
시험 기간은 뭐 2년 잡고 하더라고요. 지금부터.
이제부터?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거네? 아이고. 불투명하네?
그죠.
그럼 가를 끌고 와봐. <laughs> 어? 가를 끌고 와봐. 될지 안 될지를 보려면.
그죠.
지금은 내가 지금 뭐 사귀는 사람이지 뭐 배우자의 궁이 아니기 때문에 언니를 통해서는 그 친구를 못 봐요.
네.
그 기운을 못 봐요.
아, 아, 맞는지.
그렇지. 그 친구가 직접 와야지.
아,
그 친구의 부모가 온다든지 하면은 볼 수 있지만 나는 그 사람하고는 별개이기 때문에 지금.
네. 아, 지금 딱 저만 딱 보고,
그렇지. 응. 끌고 와봐. 그러면
만약에 저랑 그럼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저랑. 이게.
뭐가?
제가 지금 배우자 그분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지금 남자친구가.
응. 응.
근데 만약에 봤는데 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르지. 그건 그분을 봐야 알지. 응. 그분의 배우자의 궁이 어떤지를 봐봐야지.
음,
지금 현재 언니의 상태에서는 지금 배우자의 궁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아니에요. 예, 만약에 35까지 연결이 된다면은 그때 가서는 가능할 수도 있지.
이 인연이,
기운이 변한 다음에.
음,
나도 변하고 그 사람도 변하면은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나 그전에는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지.
그죠. 그죠.
응. 언니는 2020년 경자년에 뜻을 이룬다 그랬죠?
네.
준비를 철저히 했나 보네?
그렇게 준비를 <laughs> 철저하게 하진 않았는데.
언제부터 했는데?
이번 연도 6월.
6월? 그전에는?
그 전에는 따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것저것 많이 했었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이제는 이제 목표를 세운 거예요?
네. 네. 안정적인 걸로.
공부를 많이 했잖아.
공부는 책 읽는 걸 좋아했고 했던 거지, 공무원 준비를 그렇게 오래 했던 건 아니에요.
근데 언니는 뜻하는 걸 내년에 이룬대요.
그죠? 그래가지고.
그치, 이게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되는 거지.
네.
근데 빨리 이루네.
음,
근데 언니가 철저하게 했다는데?
아, 그래요?
응.
음,
그걸 책을 읽고 그동안 막 그 책을 옆에서 놓지 않았던 게 언니한테 도움이 되는 건가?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기운이?
네. 음,
집중력이 투철한가 봐. 뛰어난가 봐. 아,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네. 준비한 지가 아직 뭐 1년도 안 됐으니까. 네.
안 될 사람은 몇 년 동안 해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돼.
네.
응? 될 사람은 잡았다 놔도 돼.
그죠.
<laughs> 언니는 이루는 기운이에요. 내년 2020년도 경자년의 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상승을 하는 기운이에요. 그리고 언니는 관상학적으로 지금 다른 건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아,
하나도 없는데 그 아까 얘기했던 자궁을 잘 다스려줘라. 이거는 내 배우자와 이 가택궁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기운만 변화시켜주면 언니한테는 인생에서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뜻하는 바를 이루어서 35세를 기점으로 언니는 굉장히 큰 변화 변수를 가지면서 언니는 35세부터 자산이 늘어납니다.
35세부터.
35세부터는요, 내가 금전이 쌓이는 기운이에요.
음,
35세 때부터 결혼이라는 그 가택궁이 형성이 된다면 집은 장만을 하는구나. 집을 장만을 하고서 시작한다네, 결혼 생활을.
어,
그게 35세 때부터 발생이 되는 문서의 기운이에요, 언니는요.
아,
대출을 끼고 사겠지?
그죠. <laughs>
그지? 그 대신에 공무원들은 수월하지?
그러겠죠? 네.
이자도 싸게 받겠지? 그지? 그러니까 수월해.
네.
이 문서를 잡는 거에 의해서 있어서 언니는 수월하게 집 문서를 잡습니다.
음,
그게 언니한테서 발생이 되는 거예요.
아, 저한테서요?
네, 배우자가 아니라 나한테서 발생이 되는 기운이에요.
음,
4억대?
혹시 부모님이 해주시는 건 아닌가요?
아니, 지금은 나한테서 발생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이건 내가 뭐 대출을 받든 뭐 하든 한다니까?
네.
4에서 5억대?
오,
이게 35살부터 시작되는 언니의 자산의 능력이에요. 35, 45 안에 또 하나의 문서가 생긴다 그래요. 10년 안에 이 집 문서 플러스 또 하나의 집 문서가 생긴다.
어,
두 개의 문서를 보유하라. 45세 안에. 언니 앞으로. 여기까지 언니는 보겠습니다.
아, 거기까지. 아, 네.
45세 이후로는요, 굉장히 승승장구를 합니다.
네. 음,
맡은 자리에서도요, 내가 승진을 원하게 되면 언니는 바로바로 된다 그래요. 막힘이 없네요.
아, 네.
35세 이후로부터는 언니 막힘이 없습니다.
그 전에는
아니, 그 전까지 내가 그 준비의 시간인 거지.
준비의 단계.
내가 막힘없는 그 운에 도달하는 때까지는 내가 준비를 언니는 철저하게 한다니까. 좋네.
혹시 제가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은 없는 거죠?
지금 현재에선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없는 거죠?
뭐 여행은 가도 돼.
아, 네.
여행 외에는 뭐 가서 뭐 머문다, 오랫동안 머문다, 그건 없습니다. 현재에서는.
제가 공무원이 직렬이 여러 개잖아요.
음?
근데 일반, 네, 네, 왜 아프세요?
언니 뭐 여기 아파. 통증 줘, 여기. 이거 뭐야, 이건 왜 갑자기 여기 통증을 주지? 어금니 치과?
네?
어때요, 이빨?
저요?
응.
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턱 관절?
응, 여기.
턱 관절이 조금 아프긴
여기서 통증 줘.
아, 진짜요?
응.
이쪽 턱 관절이 좀 안 좋긴 하거든요. 약간 소리가 나고.
어?
소리가 나고 이렇게 약간, 네.
그래요? 그러면 이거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병원 가서.
그죠?
그지?
네.
여기 갑자기 통증 주잖아.
아,
이거 굉장히 불편하다 그러던데, 턱관절 이거.
네.
이게 뭐 다 써먹으면은 그렇다며.
그죠. 근데 저는, 아, 그 뭐지? 여기 이가 하나가 없어가지고 이게 안 맞아가지고 그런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응. 그렇대요? 그럼 하나 빨리 채워넣어야지.
네. <laughs> 그죠?
더 상하기 전에. 지금 갑자기 이렇게 통증을 주는데.
아,
빨리 다스려줘요.
네.
응. 어휴, 깜짝이야.
내년에. 그럼 저는 만약에 공무원이 아니면은 다른 길이 또 있나요?
아니.
딱 공무원으로 가야 되는.
언니는 그 길이야. 외국수기 때문에 그 길이야.
아, 이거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없어. 문서를 다뤄야 되고.
네. 음,
잘 가요. 가봐. 금방 이룰 수 있다는데 뭘 다른 길을 봐?
어디를? 그죠.
이루는 기운인데.
그죠.
응.
그리고 직렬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게 학교에서 일하는 거랑 그냥 서울시에서 그냥 일하는 거랑 있는데 어디로 지원을 해야 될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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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는 이쪽을 지원하든 저쪽을 지원하든 다 맞아.
그래요?
교육적인 것도 괜찮고, 뭐 서울시면 서울시청이야? 그런 쪽도 맞아.
그런 건가요? 아,
문서도 다뤄야 되고 많은 문서를 다루기 때문에 다 맞아요. 괜찮아요. 뭐는 못했겠어. 그렇게 많은 책을 관리를 하고 다루고 했는데 많은 책을 읽었기 때문에 두루두루 다 섭렵할 수 있어요. 그 자리에 가면 빛이 나는 그런 아우라가 보입니다. 네. 괜찮네. 근데 왜 목에서 막 싹싹 소리가 나냐? 천식? 해소 천식? 노인네가 공부를 많이 하셨나? 집안의 노인네가?
저희 집이요? 공무원 하신 분들은 없어가지고.
아니, 공부.
공부요?
책을 많이 읽었대.
공부? 그래요? 그런 얘기는 처음 들어봤어요.
어르신. 이거는 조상의 업이네요.
아,
이 책을 옆에 두는 거는 이 전생에서도 그렇지만 전생에서도 우리 조상의 업이고요.
네, 네.
이생에서도 조상의 업이래요.
어,
그 기운을 내가 받았다 그래요. 하나? 하나래, 애는. 애는 하나. 둘도 없다. 겨우겨우 하나. 일자. 아들.
아들요?
하나 귀하게 얻는데요. 근데 하나를 귀하게 얻는다는 것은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지.
애기 낳기까지.
그렇지. 그 과정에 언니는 있다는 거지.
음,
그럼 이제부터라도 관리 잘하고 검진 잘하고 하세요. 미리미리 언니는 해야 돼.
아, 지금부터 계속.
그걸 언니는 제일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게 그거야.
아,
일찍 알면 괜찮은 거예요.
모르고 있다 견문고보다. 아시겠어요?
네. 그리고 네.
끄고 얘기할게요.